내가 낄 자리가 아니었네. 낄 자리가 아니었네.
다행이다. 좋았어.
어, 이땡 빠졌어요?
어, 그러네.
음. 어, 이띵 빠졌네. 소심해.
예비.
와우.
허허.
들어오시죠.
살짝 간보시, 오!
이땡도 빠졌지만 저도 빠질게요.
어허.
뭐야?
어.
물에, 물에 빠지신 거 아니에요?
아, 퍼터. 아, 아프.
아, 아, 저는 물에 빠져도 괜찮아요. 어.
아, 그렇네.
조금 달려도 될 것 같아요.
어,
선배 죽지 마.
오케이.
선배 죽으면 안 돼.
오몽님, 그, 땡이에요?
어, 설마?
어떨까나? <gasps>
아,
어?
장땡은
선배 뒤를 부탁해. 나 모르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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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닌 거죠? 오케이.
어, 이걸, 이걸, 이거를?
오케이.
이거를? 이거를?
아, 이거 어디로 갈까? 그래, 오몽님, 재밌게 갈까요?
에, 에, 에.
아니면 제가 이길까요? 확실하게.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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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 재밌게
<gasps> 어?
재밌게 가죠?
그다사이!
<laughs>
저 구땡인데 멍구사 해드리겠습니다.
아! 아,
들어오시죠?
들어,
<laughs>
감사합니다.
들어가 볼까?
예. 네, 네. 이런 거는 재밌게
들어와야죠.
이제부터 진짜 승부지.
가야죠.
오케이.
오케이. 어, 나쁘진 않은데, 이거.
뭐야, 나쁜 사람 같다.
어?
아, 나쁜 사람.
나쁜 사람이라서!
<laughs>
아, 달려볼게요. 이거는 살짝.
오, 오케이.
땡이 너무 커. 너무 무서워. 나 이거 하면 또 오래, 아, 또 김 사장님한테 갔다 와야 되는구나.
그 오억인데. <laughs> 아, 올인이신가요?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아니, 삼팔광대 이렇게 잘 나오는 거나.
오.
저 김 사장님 좀 보고 올게요.
<laughs> 아, 네.
김 사장님.
에,
아, 아, 감사합니다.
아, 넉넉 기다리겠습니다. 사장님 보고 오시죠.
예, 아, 받아왔습니다. 또 김 사장님한테. 예.
에.